상대 다 죽었다. 상대 두 명 죽었다. 이거 들 타이밍이고요. 이거 중앙으로 달려가면 되는 각이죠? 약간 한 발짝 물러서고 정면 견제하면서. 근데 나 내 뒤 보는 애가 한 명도 없는 것 같다. 어째? 이거는 pressure를 따라서 한 방, 아, 아, 앞으로 나아가, 나아가면서 이거 뒤로 한 명 옵니다. 저걸로 잡아주고요. 이 녀석에게 슈퍼점프 타면서 스트레스 점프라서 아마 못 볼 거예요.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자, 짜잔. 너무 늦게 잡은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. 호코만 계속 견제해줍니다. 시간 끌 거예요. 우리가, 우리가 이거 시간 끌, 시간 끌면 됩니다. 이런 애들 있으면 가끔 잡아주고. 와, 얘도 잡아주면 아주 완벽. 상대 두 명이라서 아마 밀지는 못할 겁니다. 여기서 호코 또 들어줍니다. 이거 한 방 쏴주면은 슈터, 차저 날아서 죽을 거고. 왼쪽으로 가면서 common ping 찍어서 일로 오라고 합니다. 제발 좀 와 좀. 오라고! 한 명 왔었네. 미안. 이건 우리가 이제 자, 잘못된 거가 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. 우리는 리스폰이 꼬이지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지 않고 호코가 죽습니다. 이보다 더 멋진 경우는 없어. 이거 이거 빨리 터뜨려요. 빨리 터뜨리면 저거 제 뒤에, 제 뒤에 있는 애 죽어. 그렇지. 호코 들고 바로 일로 가면서 애들 오라고 common ping 찍고 여기서 애들 슈퍼점프를 기다립니다. 아, 어딨어. 폭탄으로 잡아줍니다. 차저가 절 노리고 있어요. 막! 어, 여기 숨어있어요. 존버만이 답이다. 존버만이 답입니다. 이 세상은. 존버는 승리한다. 반드시. 얘도 한방 쏴주고 올라갑니다. 여기 차저 사거리 안 닿습니다. 근데 저는 저기 차저 사거리 닿아요. 적당히 싸우다가 이거 그냥 터트리지 말고 한 이 정도로만 피 유지해놓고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서? 아, 터트리지 말지. 저 위에다가 한번 폭탄 한번 건드리. 오우! 저 친구는 협동해서 잡습니다. 차저가 쐈죠? 들고 왼쪽으로 바로 달립니다. 아, 저 슈퍼 착지 뭐야 저거! 오케이, 왼쪽으로 달립니다. 이대로 넉다운 시키면 좋겠는데요. 아! 와, 사 케이 스코프. 저기서 여기까지다. 이거는 터트리고 바로 들고 달려갑니다. 잘못했어요!
내가 미안해. 사실 안 미안. 최대한 더 밀 거예요, 저는. 다시 지옥! 그렇지. 어차피 죽을 거. 최대한 민다. 여기로 슈퍼 탑 탑니다. 와우, 나이스. 뭐야, 혼자 다 하네, 그냥. 자, 이 뒤를 잡아줘야 됩니다. 이 뒤 못 잡으면 게임, 뭐야. 폭탄이 터졌네, 그냥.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거든요. 오, 오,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. 저처럼 맵을 모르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딸피, 딸피인 게 회복은 안 하고 저러고 있네. 폭탄 하나 던져주면은, 아, 중앙 보내네. 바로 중앙에서 대기 탑니다. 니가 와라 메타. 간 좀 보다가, 여러분 제가 꿀팁 알려드릴까요? 얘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쏘다가 이럴 때 떨어지면 돼요. 시간 얼마 안 남으면. 그럼 중앙 가거든요. 이렇게 후진하면서 밀리고, 약간 좀 밀리는 것 같을 때 후진하면서 계속 호코를 깔짝깔짝 대다가 마지막에 떨어지면은 호코 중앙 가고 이렇게 다시 후, 후퇴해야 돼요. 이런 꿀팁이 있습니다. 여기 기준으로 떨어질 거고, 저는 떨어지면서 제, 이거를 호코를 들고 다시 그 짓 합니다. 다시 그 짓 해야지. 잘 있어라 세상아! <laughs> 다시 중앙 갑니다. 네, 다시 중앙 가요. 다시 또 그 짓 하러 갑니다. 어, 이거 은근히 시간 잘 끌어요, 이거. 아! 실패했어요. 망했어. 아니, 괜찮아. 여기 중앙쯤이라서 괜찮아. 점수를 주진 않아. 트롤링이 아니라 이건 전략입니다. 이건 전략이에요, 전략. 여기 위치 좋은데? 터트리지 말고 좀 시간 좀 끌자, 이거. 터트렸네? 죽어, 그러면! 여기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? 아니야. 올라가서 제트팩으로 또 잡아요. 여기서 시간 끌면 돼, 이렇게. 어, 무빙 타는 거 봐라. 이거 나이스 담아 쓰면 끝날 텐데, 이거 게임. 끝났네요. 이겼습니다. 이런 카본 값에 잡아주고, 난 빠지는 걸 추천한대. 아니다. 밀자, 이거. 핫! 올라왔으면 됐어.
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올라갑니다. 그냥 어, 이렇게 쭉 미는 게 나을 것 같아. 우리 팀 많이 죽어가지고 여기까지 밀었어. 거의 삼십까지 밀었다. 하나, 둘, 셋! 좋아. 위에 있구나. 폭탄 안 던졌, 안 던졌으면 내가 너 있는지 몰랐을 텐데. 아! 이런. 잡아주고, 그렇지. 이건 상대가 좀 더, 상대 두 명 없으니까 이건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오케이, 가자. 올라가, 그렇지. 오케이, 여기까지 왔어요. 오케이. 아, 오, 예. 많이 잡았어. 시간 오래 끌었어. 오래, 오래 끌어, 오래, 미- 아, 많이, 많이 밀었다, 많이 밀었다. 십 점 더 밀었다, 십 점 더 밀었다. 솔직히 이쯤까지 왔을 때 십 점 더 미는 게 그렇게 어렵거, 진짜 어렵거든요? 야, 너네 이거 중앙 보낸 거 후회할 텐데. 애들도 내가 좀 많이 민 거 보고 나한테 호코 양보하네, 이제. 이거는 시간 끌면 이깁니다. 굳이 밀 필요 없어. 오, 죽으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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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겼습니다. 그래. 조금, 아, 아, 찌질끼로 눌렀어. 야매로 눌러 했는데. 아, 지금 나가면은 패배 처리 안 되지 않을까요? 어, 난 믿어. 난 믿어. 패배 처리 안 될 거라 믿어. 그렇게 다음날, 그랑은 오 분 밴을 먹었다.